투표소 찾기에 에서도 내 투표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선관위는 조치를 투표에 소란을 피우면 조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부남입니다. 오늘은 어, 오늘은 저 카레, 예, 옛날에 그 군대 때 먹었던 육개장, 예, 육개장으로 해가지고 해볼게요.
투표소 안에서는 몇 번 후보에게 투표했다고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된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오뚜기 사가지고 카드를 사가지고 저, 저, 저 카드로 저 오뚜기 저거 카레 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먹는 겁니다.
지금까지 서울 영등포구 제일 투표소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세훈입니다.
예, 좀 잘 비벼지진 않았는데 원장도 안 그래도 아까 밖에 나가니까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네, 이번엔 부산 연결합니다. 전영서 기자. 현재 투표소 상황 전해주시죠.
네. 카레가 먹고 싶어가지고 카레에 이제 어저께 먹었던 갓김치 해가지고 맛깔나게 먹어 잡수게 보겠습니다.
네, 오전 여섯 시 투표가 시작되고 지금까지 여섯 시간여가 지났는데 본투표 기간이 반나절을 소소한 한 표를 행사하려는 어, 유권자들의
예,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침 시간대 이곳 투표소는 매우 붐비다가 오전에는 잠시 한산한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음, 아, 맛있습니다.
어, 조금 전부터는 다시 줄이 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예.
어, 부산 투표소를 포함해 모두 이백십사 곳의 투표소가 차려졌고요.
아, 맛있네요.
지금까지 투표는 칠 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 보니까 부정선거 있더만.
대선 유권자는 이백팔십육만 육천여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보다 백만여 명 부산 역시 투표율은 이천이십이 년 제이십 대 대선에서 부산의 최종 투표율은 칠십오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예. 무슨 뭐 부정선거 사범 뭐 이래가지고 선거 사범인가, 예. 뭐 있더라고요 보니까. 크, 어제, 어제 더 숙성이 더 됐습니다.
앞서 진행된 부산의 사전투표자는 팔십칠만여 명, 사전투표율은 삼십 점 삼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갓김치가. 크, 김치 봐라, 김치 봐라. 크다 커. 야, 제가 먹을 때 좀 몰아 먹습니다.
전국 평균보다는 낮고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이 위에 머물렀습니다.
예, 한 번에 몰아 먹거든요.
열두 시 현재 부산 투표율은 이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 중인데요.
음,
전국적으로 사전투표율이 낮았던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본투표율이 높은 만큼 오늘 얼마나 투표에 참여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밥도 엄청 많아요.
야권 후보들은 공식 선거운동 기간 부산을 찾아 가덕도 신공항 추진과 해양수산부 또 산업은행 부산 이전 등 지역 공약을 내세워 부산 유권자들의 마음을 잡으려 주력했습니다.
예, 먹을 때 화끈하게 먹는 게 낫거든. 음. 일일이
앞으로 투표 시간은 여덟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구독자가 많이 없으니까
투표가 끝나면 투표함은 경찰의 호송을 받으며 부산 지역 개표소 열여섯 곳으로 옮겨져 개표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시간도 시간이고,
지금까지
원래는 칠월 일일부터 제대로 컴백하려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전성수입니다. 이번엔 대구 경북 지역으로 갑니다.
조금 방송도 하는 게 맞고, 이제 셀카봉을 하나 사가지고 조금 좀 삶이 좀 나아졌으니까 고시태 살면서
서한결 기자. 투표율이 전국에서 가장 낮았는데 많이 계십니까?
이제 그걸로 좀 하면서 이제 좀 그나마 좀 편하게, 예, 방송을 좀 하고,
네, 저는 대구시 범어일동 제이 투표소가 마련된 대구여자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뭐 칠월 일일부터 이제 장비를 좀 투자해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할 겁니다. 예.
투표지를 찾는 유권자들이
대통령이 뭐 선거한다고 아유 정신없습니다. 예.
지난달 이십구일과 삼십일 이틀간 진행된 사전투표에서
아, 투표해야죠. 아, 그래도 지지율이, 예.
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다만 대구 경북은 역대 대통령 선거 본투표에서 투표율을
좀 경상도가 좀 높네요. 전라도가 이제 좀 줄고, 이 통계적으로 나오네요.
선거운동 마지막 날 대구 낮은 사전투표율을 감안해 저마다.
네, 충북도 좀 높은 편이고.